빌런은 고대 태고의 어쩌... 찾았다! 너구나! 고대 태고의 어쩌구? 소닉 붐. 소닉 붐의 일본 발매명은 태고가 들어가 있었어, 제목에. 고대의 태고? 그렇다는 건 무조건 리릭이야. 자, 게임 이름 소닉 레인저스 아님. 그냥 개발 중에 code name일 뿐. 개발 중에 code name이 소닉 레인저스. 이건 근데 제가 예상한 대로네요. 제가 그때 말했었죠. 이거 소닉 레인저스도 개소리일 거라고. 뭐 씨지 오프닝으로 데모 시작. 티저 트레일러의 확장된 버전이. 이거 약간 이게 씨지 오프닝 같이 시작하겠죠? 새 게임 누르면은 맨 처음 시작을 딱 이렇게 하겠죠? 컬러즈처럼 이, 여기서 이제 테마곡 나올 수도 있고. <laughs> 잘 어울리는데 이거? 잘 어울리네요. 이제 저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테마곡 넣고 컬러즈 앞부분 마냥 저렇게 오프닝이 나오겠죠? 뭐 그래서 이거는 대충 그냥 누구나 예상 가능한 부분이네요. 씨지 오프닝. 게임은 새로 발견된 섬에서 시작. 또 세계관 확장이네요. 스프링 밸리가 첫 스테이지고 이 게임에서 그린이 이 게임에서 그린힐과 동일시되는 것임. 스프링 밸리라고 하면 이제 뭐, 뭐 대충 풀떼기 있고 그런 맵이겠죠? 그리고 이제 뭐 게임은 비주얼적으로 얼리쉬드와 동일시돼 보임. 내가 플스파이브로 플레이했던 만큼 그거보다 더 좋거나 나아보길 기대했지만, 그러니까 비주얼은 이제 그동안 소닉이 택했던 카툰 그래픽 그런 거 말고 약간 얼리시드 같은 현대 현실적인 그래픽 그런 느낌으로 돌아갔나 보네요. 근데 그 정도는 괜찮겠죠 뭐. 얼리시드가 그래픽이 너무 좋은 나머지 아주 그냥 그래픽이 얼마나 좋았으면은 에뮬로도 지금까지도 안 돌아가고 참치에서도 삼십 프레임으로 떨어지고 있고 오죽했으면 플스사에서도 크래쉬 이슈가 생겨납니까? 얼마나 그래픽이 좋았으면은. 전 얘네가 최적화나 똑바로 해줬으면 좋겠네요. 나중에 피씨로 돌리다가 터지지만 않게. 인간 유령 여자애가 게임 전체에 걸쳐 너의 companion임. 칩처럼. 그래도 테일즈, 너클즈, 에이미와 라디오 통신할 수 있음. 이거가 의미하는 건 이제 단순하죠. 네, 테일즈, 너클즈, 에이미, 섀도우, 실버 플레이어블로 안 나옵니다. 이번 편도 소닉 원, 투입니다. <laughs> 네, 그렇다고 하네요. 게임은 어느 정도 카오스 에메랄드 기원에 관해 밝히는 걸 내포함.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 전 마음에 안 들어요. 나 이놈의 카오스 에메랄드 언제까지 끌고 가는지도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냥 이제 카오스 에메랄드 슬슬 버리면 안 되나 솔직히? 아니 그냥 팬텀 루비 하자. 그냥 카오스 에메랄드 단물 빨대로 다 빨아먹고 게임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설정 오류인 게임을 내놓고는 이제 와선 또 카오스 에메랄드 기원을 밝히겠다고? 아니 대체 어디까지 설정 딸을 치려는 거야? 어드벤처 일이나 공육과 같은 진행 시스템을 가짐. 메인 월드에서 뭔가 하면 액션 스테이지가 언락될 것임. 진짜 마음에 안 드네요 이거는. 근데 이게 이제 뭐 재미있게 어떻게 어떻게든 괜찮게 만들겠죠. 또 막 길찾기 쓰레기 같은 길찾기 넣어놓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 암만 갓게임이라고 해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할 것 같아요. 에그맨이 게임에서 어느 정도 역할이 있지만 절대로 메인 빌런 아님. 그렇겠죠. 뭐 약간 Unleashed main villain이 어, Unleashed main villain이라고 하기도 뭐하긴 한데 다크가이아가 빌런은 아니지. 에그맨이 깨어가지고 빡쳐서 지구를 반갈죽 냈을 뿐인데 그게 빌런이라기보다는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몬스터 헌터의 몬스터 같은 느낌? 의도는 안 했는데 세계를 파괴하니까 죽여야 하는 존재? 아무튼 뭐 그런 역할이겠죠. 빌런은 고대 태고의 어쩌... 찾았다! 너구나! 고대 태고의 어쩌고? 소닉 붐. 소닉 붐의 일본 발매명은 태고가 들어가 있었어, 제목에. 고대의 태고? 그렇다는 건 무조건 리릭이야. 떡밥은 여기서부터 굴려져 있었다. 잘 봐. 두 개의 세상 같은 게 과거에 존재했었어. 두 개의 세상. 누가 봐도 붐 소닉 세계관을 의미하는 거잖아. 야, 삼십 주년을 기념해가지고 이제 클래식 소닉도 모자라가지고 붐 소닉도 소닉 메인 세계관에 포함시키려고 하다니. 이 게임은 갓게임이 분명해요. 드디어 붐 소닉이 본작에 출연하는 거야. 드디어 붐 소닉이 본작에 출연할 수 있어. 그래, 솔직히 리릭 정도면은 메인 빌런 할만하지. 자, 태고의 비보. 일본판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태고의 비보. 자이코 노 하이호우. 자, 봐봐. 고대 태고의 어쩌구. 태고 고대. 자, 리릭 잘 보셈. 뱀 형태의 고대인. 이건 무조건 리릭이다. 이건 리릭일 수밖에 없다. 레인저스. 이름부터 떡밥이 있어. 자, 자, 파워레인저 레드. 이것은 붐 너클즈를 의미하는 것. 파워레인저 <laughs> 블루. 이것은 붐 소닉을 의미하는 거. 파워레인저 핑크. 이것은 붐 에이미를 의미하는 거. 파워레인저 옐로우. 이것은 붐 테일즈를 의미하는 것. 이들의 공통점은 뭐냐? 레인저가 들어간다. 왜 다른 애들 많은데 섀도우, 그 다음에 섀도우랑 어, 실버 빼고 너클즈, 소닉, 에이미, 테일즈겠어? 그것은 바로 파워레인저스 사인방을 완성하기 위해서 그런 거라고. 어? 두 개의 세상. 소닉 원작 세계관과 붐 세계관. 이거 두 개를 의미하는 거잖아. 잘 생각해봐요, 님들. 클래식 세계관은 어쨌든 그게 클래식 세계관은 결국 독자 노선을 타긴 했지만 원 결과적으로는 소닉의 과거 이야기란 말이야. 소닉 십 년 전. 어, 소닉 다섯 살 때 응애, 응애 소닉이 클래식 소닉이란 말이야. 근데 다른 세계관, 아예 다른 세계관이라고 하면 붐이잖아. 이건 붐일 수밖에 없어. 소닉 레인저스? 이거는 이건 바로 그냥 붐 소닉인 거임. 그 다음에 자, 귀멸의 칼날이 큰 팬들이어서 소닉은 탄지로처럼 보스 마무리할 것임. 내가 보기에 이번 레인저스 엔딩 벌써 예상된다. 카오스 에메랄드 이걸로 클래식 소닉, 붐 소닉, 모던 소닉 삼 인 변신 후 삼 인 변신 후 삼 슈퍼 고슴. 컬, 그 우리 공육에도 유명한 장면 있잖아. 어? 공육에 그 유명한 장면 있잖아. 이거 삼 슈퍼 고슴. 공육 년도 최고의 게임.
자, 잘 생각해봐. 이게 이제 여기 모던 소닉, <laughs> 여기 모던 소닉이 들어가는 거고, 여기 붐 소닉이랑 여기 클래식 소닉이 있어가지고 셋이 이렇게 손을 맞대고 슈퍼를 하는 거임. 어? 에메랄드의 힘으로. 왜 안 될 것 같아? 이십 주년 게임 제너레이션즈는 이 고슴 변신도 했는데 존나 존나 완벽하지 않아요? 잘 생각해보셈. 벌써 스토리도 딱 보여. 자, 카오스 에메랄드의 기원 이, 이지랄하면서 이게 어디서 생겨났지? 이제 뭐 사당, 사당이든 사원이든 뭐 이런 거 나오겠지. 그러다가 고대 태고의 빌런 아마 <laughs> 리리그로 <laughs> 리리그로 추측. 얘가 차원문 열고 붐 세계관에서 나옴. 붐 차원이 열리면 클래식 차원도 열리겠지? <laughs> 그렇게 삼고슴. 이걸로 우린 다 알 수 있어. 야, 이 각각 세 가지 기술이 모여서 super triple boost를 할 거란 말이야. 하, 진지한 이야기로 들어갑시다. 저는요, 우려되는 점이 그거예요. 얘네들이 지금 말한 게 월드 맵이 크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그냥 뭐 오픈 월드로 나오진 않을 거예요. 소닉이 오픈 월드로 나오는 건 아마 힘들 거라고 보고, 제가 보기엔 그냥 맵이 많다는 이야기겠죠. 설마 설마 오픈 월드로 나오진 않을 거예요. 설마. 오픈 월드라는 언급 자체도 없었고, 고대 태고의 어쩌고. 소닉에서 지금까지 과거를 건드린 게 뭐가 있냐면요, 언리쉬드가 있어요. 언리쉬드에서 얘네가 언리쉬드에서 얘네가 건드린 과거의 설정이 다크 가이아랑 라이트 가이아거든요. 사실 얘네들이 고대에 있었던 존재들이고 몇 년마다 한 번씩 나와서 다크 가이아가 지구를 부수면 라이트 가이아가 다시 지구를 복귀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뻘짓거리가 있었고, 그것을 제어하기 위한 시스템이 카오스 에메랄드 사원임 이라고 해서 얘네가 과거 설정을 그렇게 세워놨거든요, 언리쉬드에서. 그럼 이거 지금 다 지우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언리쉬드의 코쟁이 인간들 사실 없었던 거임. 언리쉬드라는 게임은 이제 존재하지 않는 걸로 됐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포시즈 설정은 또 어떡할 거예요? 포시즈 인간들도 없었고 건즈도 없었는데, 그럼 또 포시즈랑 건즈 설정도 또 없었던 걸로 하겠죠. 그죠? 그럼 어드벤처 설정은 어떡할 거예요? 어드벤처 때 있었던 섀도우는 아직까지도 나오는데, 그럼 어드벤처 설정도 없었던 걸로 할 겁니까? 그럼 어드벤처 설정도 없었다고 합시다. 그럼 새로 발견된 섬에서 에메랄드 기원 태고의 어쩌고를 또 만들 거예요? 그럼 또 얘네들은 신작 가가지고 분명히 이 설정 다 없을 거라고, 다 없었던 걸로 할 거라고. 이거 좀 또 의미가 없다니까? 소닉 시리즈는 늘 항상 그런 식이었어. 뭐 하나 만들어 놓고 없었던 일로 하는데 아주 제격이야. 무슨 일이 있었으면 다 초기화되는 거임. 옴니버스 세계관일 수도 있어 진짜로. 자, 이제 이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귀멸의 칼날의 큰 팬이라서 탄지로처럼 보스 마무리를 할 거다. 저 귀멸의 칼날을 안 봤거든요? 이게 무슨 소린지 아시는 분? 아니 애초에 탄지로가 누구야? 주인공 이름이 탄지로야? 어 진짜 주인공 이름이 탄지로네. 탄지로의 노래는 뭐야 이거 씨발. 뭔지 모르겠지만 별로 듣고 싶진 않아. 이건 아마 그냥 뇌피셜일 거예요. 제가 보기에 이건 이건 솔직히 좀 그래. 이거 여기서부터 이미 신뢰도가 팍 떨어졌음. 나 여기까진 그럴싸했어. 여기까진.
여기까진 그럴싸했는데 여기서부터 이미 신뢰도 팍 떨어졌음. 본고장의 포첸에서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볼까요? Why don't you write fanfiction instead? 그냥 팬픽션을 쓰는 게 어때? 지랄하지 마셈. 이거 전반적으로 다 개소리. 내가 볼 때 근데 소닉 이천이십일 가지고 레카한 외국인 유튜버가 하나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벌써 레카질 했잖아. 이거 봐봐. 데몬 슬레이어 <laughs> 게임 플레이. 어? 벌써 귀멸의 칼날 어? 지랄하면서 레카 떴잖아. 이 보라고 이거. 아니, 이런데 이걸 믿을 수 있겠냐고 이거를. 벌써 레카질 해갔잖아 이거.